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우리 사절 모든 죄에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 우리 사절, 우리가 이 세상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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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 앞에 감사와 감격과 기쁨으로 나아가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히 쫓는 믿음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놀라운 구원을 선포하며 또 오늘 만나는 자들마다 증거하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 번 더 굳건하게 확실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과 일터와 자녀와 여러분의 모든 행하는 일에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교회와 성도는 인간 중심이 아니라 철저하게 성령 중심이어야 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성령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도 성령이 주인된 사람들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성령이 주인이십니까? 여러분의 모든 삶은 성령이 주인이십니까? 여러분이 섬기는 남대전교회는 성령이 주인된 교회라고 보십니까? 안디옥 교회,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얻었던 안디옥 교회는 성령이 주인된 교회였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 삼 절은 성령이 주인된 교회인 안디옥 교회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성령이 중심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성령이 이르신 말씀에 그들이 철저하게 순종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에게는 순종을 강조하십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말씀하시지요. 성령이 주인 됐을 때 순종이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주인 됐을 때 내가 원하지 않았던 그러한 길도, 내게 손해가 오는 길도, 내 인간의 이성과 경험에 맞지 않는 명령도 우리는 성령이 주인 됐을 때에 따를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안디옥 교회가 그 모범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안디옥 교회가 성령의 주인 돼서 순종할 수 있는 그 모습을 갖추기까지 가장 필요한 것이 기도하는 교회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저희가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주님을 섬겨서 철저하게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안디옥 교회입니다. 왜 기도할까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뜻대로 교회를 이끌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안디옥 교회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철저하게 저들은 예수의 사람이다, 구별해서 그리스도인이다 칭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성령에 따라서 금식하고 기도할 때에 사람을 구별하지 않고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을 성도로 받아들인 최초의 이방인 교회가 됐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금식하며 기도하다가 그들이 온전히 바나바와 사울이 서로 합력하며 목회하는 것을 보여주었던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또한 최초로 자기 지역이 아닌 예루살렘 교회에 선교비를 보냈던 교회입니다. 어떻습니까? 금식하며 기도하는 교회, 성령이 주인된 교회는 이와 같이 지금까지 행하지 않았던 많은 일들을 말씀에 따라서 성령의 뜻에 따라서 순종하고 행하여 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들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성령의 지시가 무엇입니까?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을 안수해서 선교사로 파송하라는 것이지요. 교회가 안수하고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사건, 이게 바로 안디옥 교회에서 일어났습니다. 성령이 중심인 교회가 되다 보니까 아까 제가 열거했던 여러 가지 외에도 또 오늘 본문은 선교사를 최초로 파송하는 그러한 교회가 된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선교사로 파송하기 위해서 따로 세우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나바와 사울입니다. 이 두 사람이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을까요?
목회자의 위치입니다. 이 두 사람이 안디옥 교회를 끌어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안디옥 교회는 인간적인 생각에 의하면 이 두 사람이 빠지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지요. 무너지지 않더라도 철저하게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했을 때에 안디옥 교회는 그들이 행한 태도가 무엇입니까? 이해. 이해라는 것은 더 이상 인간적인 고민 없이 곧바로 그 말입니다. 곧바로 하나님 뜻대로 어떤 인간의 감정과 인간의 논리와 인간의 계산을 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입니다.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인간적인 논리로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고 명령을 받았을 때에 순종해서 금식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뭡니까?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랬습니다. 성령의 뜻에 철저하게 따른 것이지요. 교회의 기둥입니다. 두 사람이 없으면 안 될 정도입니다. 앞으로 안디옥 교회에 어떠한 어려움이 닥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뜻이 절대 우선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곧바로 순종해서 기도하고 두 사람을 하나님의 뜻대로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이와 같이 할 때에 바나바와 사울의 태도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피와 땀을 흘려서 안디옥 교회를 세웠습니까? 안디옥 교회 정도 제자화가 됐으면 이들은 거기에서 안주하면서 목회를 해도 됩니다. 그런데 바나바와 사울은 안주하는 목회가 아닙니다. 인간의 편리함을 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내 앞길에 어떠한 위험이 또 다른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역을 감당하면은 주저함이 없습니다. 성령의 뜻을 최우선으로 받아들여서 땅끝까지 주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떠나가는 이들의 모습도 철저하게 성령 중심의 사역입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은 안디옥 교회와 바나바와 사울을 배워야 됩니다.
나에게 손해가 오더라도 인간적인 어떠한 계산과 인간적인 논리를 초월해서 오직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처럼 안주하는 성도, 안주하는 목회자의 그 길이 아니라 내 생명이 주어지는 이 순간 내 인생을 끝까지 달려가는 그때까지, 하나님이 모든 사명을 완수했다 할 때까지 철저하게 하나님 절대 중심, 성령 중심의 사역자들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많이 힘듭니다. 헌신하는 성도님들이 매우 적습니다. 헌신하는 목회자도 매우 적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은 외치고 있지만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논리와 인간적인 이해관계를 먼저 앞세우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힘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령이 주인 되는 곳입니다. 교회의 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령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고 수많은 영혼을 구원해내는 사역에 힘이 주어지는 겁니다. 우리 남대전교회가 마지막 때에 성령이 중심인 교회, 성령께 철저하게 순종하는 교회, 그리고 남대전교회 목회자와 여러분 모든 성도님들이 철저하게 기도하고 순종하고 하나님 뜻을 제일주의로 여기는 교회, 그래서 마지막 때에 영혼 구원의 사명, 이 사명을 잘 완수해내는 축복된 교회, 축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남대전교회는 오늘 하루도 오직 기도하고 성령이 중심이며 성령이 인도한 대로 나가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목회자와 성도님 여러분 모두가 오직 기도하고 성령님 절대 중심, 하나님 말씀 절대 우선, 철저한 순종, 이 속에서 하나님만을 앞세울 때에 그 사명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사역을 감당하는 현장에서 오직 성령 절대 우선으로 순종한 하루가 돼서 이 남대전이 승리하는 교회가 돼가는 축복의 교회가 되도록 일조를 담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가 왜 능력 있고 왜 축복받는 교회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철저하게 기도하고 성령의 지시에 순종하는 교회였습니다. 인간적인 이해관계를 떠나서 오직 말씀이 우선이요 성령의 뜻이 우선인 교회였습니다. 우리 남대전 교회와 남대전 성도님들이 안디옥 교회처럼 말씀 중심 성령 우선의 교회와 성도가 돼서 하나님의 뜻을 잘 이행하고 마지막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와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안에서 순종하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직 성령, 오직 말씀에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